안녕하세요, 컴수리존입니다. 어, 모니터 화면도 안 나오고요. 그 다음에 키보드랑 마우스 불도 안 들어온대요. 그래서 저희한테 출장을 의뢰를 하셔서 바로 가봤는데요. 어, 키보드랑 마우스랑 아예 작동을 안 하고 있어요. 이렇게 되면 접촉 불량을 의심하는 게 맞겠죠. 메인보드 고장일 수도 있는데요. 그거는 우선 제쳐두고 어, 기본적인 조치부터 해봐요. 그 다음에 안되면 이제 부품을 하나하나씩 빼면서 또 테스트를 해요. 그래도 안 되더라고요. 혹시 파워 쪽에서 제대로 전력을 제공을 못 해주나 해서 한번 테스터기를 연결해 봤는데 어, 정상적으로 제공을 하고 있죠. 그리고 이렇게 제공한다고 해서 문제가 없다는 건 아니에요. 음, 테스터기는 참고용일 뿐이에요. 결국은 하다 하다 안되면 어, 파워 테스터기도 이제 파워도 새로 연결을 해 보는 건데 그 단계는 아직 안 됐어요. 음, 한번 마지막으로 클린을 한번 해봤어요. 어, 쿨러에는 써멀 그리스를 다시 도포하고 그 다음에 메모리나 그래픽 카드는 어, 지우개로 잘 닦아서 어, 다시 조립을 했는데요. 어, 이제 키보드랑 마우스가 불이 들어와요. 그리고 화면도 나와요. 그런데 문제는 이렇게 메인보드 제조사 로고에서 멈춰버려요. 음, 이렇게 멈출 때는 이미 아시죠? 저희가 몇 번 후기를 올렸을 건데 어, 저장장치 고장이에요. 어차피 항상 준비를 해서 다니기 때문에 바로 분리를 했고요. 원래 있던 자리에 그대로 장착을 해드렸어요. 빠르죠? 어, 이후부터는 모든 장치가 제대로 작동을 했고요. 그 다음에 어, 이제 바이오스에서 아니 저기 제조사 로고에서 멈추는 일은 없었어요. 어, 부팅 순서를 바꾸고 이제 윈도우로 설치를 진행을 할 거고요. 저희도 컴퓨터에 문제가 생기면 윈도우 설치부터 가장 먼저 해봐요. 가장 저렴하고 가장 확실하니까요. 미세한 오류가 있더라도 이 단계에서 다 찾아낼 수가 있거든요. 어, 설치는 순조롭게 진행이 됐고요. 어, 필요한 프로그램도 설치해 드리고 그 다음에 드라이버도 문제 없었고요. 어, 인터넷 연결도 잘 돼요. 현장에서 바로 진행을 해드렸어요. 시간이 조금 오래 걸리긴 했어요.